Thank you. Thank you.
그냥 그런데? 뭐? 팬케이크 그냥 그런데? 아니, 프렌치 토스트. 맞아. 그 사람들이 왔으면 고기만 먹고 스테이크.
몇 개?
하나, 둘, 너 할 거야?
아, 일단
슬긴 안 한대.
네 개?
나 strawberry one strawberry 주스. 스무디.
하나, 둘, 셋, 후.
걔네가 가져간 거 아니야?
없대.
없대.
아예?
근데 걔네가 가져가고 없다고 할 수도 있는 거야?
그럴 수도 있지.
응? 가디건을?
에이씨,
내가 걸어놨었거든. 화장실 안 가져갔지.
떨어진 거 아니야?
없어, 바닥에.
모래는?
모래도 봤어.
사진 찍을 때.
난간, 내가 난간 봤어, 아예.
아예 안.
그러니까 내가 모래 봤어.
근데 없다고?
에휴.
야, 이러고 나갈 수 있냐?
야, 공연장 아니야, 못 나, 못 나. 턱 있어, 턱 있어.
아니야, 의자에 얹어놨었어. 한 번 떨어져서 누가 주워줬어.
넌 생일마다 뭐 잃어버리는 게 취미야?
해외 가서 잃어버리는 게 취미인
아니, 해외, 슬기는
어,
거야.
해외.
해.
근데 그 그치, 누워 있지.
2번이 낫다.
어.
저번에 핸드폰 잃어버려, 지갑 잃어버려, 가디건 5만 원짜리는 싸게 먹혔지.
그래, 핸드폰. 아, 오, 어.
야, 가디건이 제일 괜찮다, 슬기야.
가디건이 낫다.
네가 잃어버린 항목 중에서 가디건이 그나마 제일 무난하다.
그나마. 어. 핸드폰이 제일 마탱이 가고.
선글라스도 비싼 거야?
레이백.
선글라스 비싸.
아, 언니.
그래.
예.
오케이. 나이스 쇼.
근데 나라마다 다르니까.
너무 멀다 입구에서.
오.
어쩔 수 없어.
될 데가 없어.
어, 걸어가. 그냥 워킹해.
그리고 우리 좀 저 스프레이 저거.
이거 초.
사진은 찍지 않겠어.
이거 가위 있어야 되는데.
하는 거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슬기의 생일 축하합니다.
눈물 나. 나 하면서 돼지 냄새가 나니?
이거 다 식어서 더 그럴 거야. 생일 선물!
와, 니 진짜 나빴다. 너네 진짜 나쁜 친구들이야. 야, 눈물 나.
야, 슬기야, 눈물의 의미가 뭐야? 가디건을 되찾아서 다행이다의 눈물이야?
너네 너무 나빠.
아, 우리가 미워서 우는 거야?
날 놀리고.
됐어.
어이가 없네.
누가 놓고 가래?
아, 꺼내야지 선물인데.
입어봐, 입어봐. 야, 잘 어울릴 거야.
봐봐, 봐봐. 입어봐, 슬기야.
어, 너한테 딱 맞는 사이즈일 거야.
짝이잖아. 딱 내 거잖아. 야, 너무 잘 어울린다.
역시 우리가
내가 갖고 싶었던 거잖아.
잘 골랐다.